2023년 1월 18일 천기 13년 전력 12월 27일 킹스리포트 뉴스 아워의 시간입니다. 올해 2023년 마지막 킹스리포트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천일국 이대왕 문형진님을 대신해서 나온 팀 엘더하고 팀 엘더 부장하고, 예, 감사합니다.
윤호석 권사입니다.
마지막이 됐네요. 이제
한국어 내일도 하잖아요.
한국어 킹스리포트는 마지막이죠.
예, 한국어 킹스리포트가 마지막입니다.
그렇죠. 한국어, 예, 그리고 일요일이 예, 참 하나님의 날, 그리고 천기 14년 원단이 되겠습니다. 예. 예, 이제 우리가 이미 양력, 그러니까 양력이라는 것은 로마 황제들 그리고 이제 로마 교황 중 한 사람이 만든 달력인데, 우리는 가능하면은 참 부모님이 주신 하늘의 달력, 천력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대왕께서 천일국 이제 왕국을 세우신 다섯 군데 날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하니까 또 이거 약 잠깐, 아니, 동결했어요.
시간이 필요하네요.
네, 이제 굳어졌어요.
예, 얼었어요, 얼었어.
네, 얼었어요. Can you hear me? 그 테크 팀이 제 말, 들리나요?
예. 화면이 얼었어요.
네, 지금 좀 화면이 또, 줌이 이제 업데이트 되니까 문제가 생겼어요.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예. 줌이 업데이트 되니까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업데이트 안 했으면 좋았을 텐데. 네. 아무튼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컴퓨터가 좀 낡아서 그런가요? 아니죠. 아무튼 간에, 예, 좀 이상해졌어요?
이것도 그럼, 지금 안 그러고 조금 아까.
좀 아까 이상했죠?
예, 예.
예. 아무튼 간에 진행합시다. 날씨 보시면은 지금 테네시 정평은 현재 기온이 8도고요. 그리고 이슬비가 약간 내리고 있답니다. 한 30분 정도 비가 계속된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오늘은 역시 안개가 끼고 그리고 비가 좀 오겠다고 3도가 최고 기온이고 오늘 밤에는 9도, 역시 비가 가끔 올 것입니다. 내일은 또 18도인데 또 내일도 조금 비가 내리겠다고 합니다. 네, 이걸 좀 이쪽으로 가져오고, 네, 그러면은 여기 동북 펜실베니아 천일국 지역은 어떤가요? 5도, 현재 기온이 5도고요. 대체로 흐린 날씨입니다. 그리고 내일 금요일이죠. 금요일 아침에 약간 눈이 오겠답니다. 그런데 적설량은 없거나 아예 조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최고 기온이 7도, 그리고 오늘 밤에는 2도까지 내려갔다가 내일은 비가 오고 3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텍사스는 어떨까요? 텍사스 나와라. 텍사스 <laughs> 나와라.
텍사스 나와라.
먼저 순천으로 갑시다. 순천이 1도고요. 그리고 월요일에 또 조금 눈이 온다고 내린다고 그러네요. 이제 그 1cm, 그 최고 1cm 적설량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텍사스는 눈이 1cm 내려도 아주 큰 사건이죠. 그리고 오늘 밤에는 영하 5도까지 내려가고, 그리고 내일은 5도까지. 아니, 이건 텍사스 아니고 이건 순천이죠. 순천이죠. 그리고 8도. 텍사스 아직 안 나왔나? 아직 안 나오네. <laughs> 할 수 없어요. 오늘 텍사스는 안 되겠습니다. 내일 텍사스 알고 싶으신 분들은 내일 다시 이제 <laughs> 오세요. 그리고 이제 일본 군마현 마에바시는 6도고요. 그리고 영하 2도까지 내려갔다가 내일은 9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러면은 아버님 말씀을 봉독합시다.
우주의 근본 1장 우주의 근본 질서 지포천 성경 1595페이지 오른쪽 중간 단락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내 이놈 안 된다 하면 다 깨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럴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그런 욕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서 그래라 어서 그래라 하시면서 그 자리까지도 우리 인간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 자리까지 인간에게 주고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임재하시어 우리의 마음을 성전으로 삼고 계시겠다는 것입니다. 1972년 3월 22일 말씀.
예, 우리 마음을 성전으로 삼겠다고, 예, 삼고 계시겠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성전이 되려면은 좀 더 노력이 필요하죠.
그렇죠.
예.
마음의 그 악을 다 내려놔야죠.
그렇죠.
예.
날마다 회개하고 날마다 다시 이제
예. 예.
이제 맹세를 하고,
예, 말씀으로 훈련해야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우리의 죄라는 것은 그 행동뿐만 아닙니다.
예.
그것은 생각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그리고 행동도 그렇고, 그 세 가지에서 다 이제 죄를 없애야 된다니까, 좀 시간이 걸리겠네요. 우리가 인격을 완성하려면은.
예. 예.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
임재하시지.
영인체 속에 임재하시겠다고 하시니까 얼마나 그때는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한 이제 그저 사랑의 상대가 되고 주고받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돼야 되겠습니다. 예, 아무리 지금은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은 믿고 그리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뉴스로 갈까요? 예.
예.
지금 다보스 알죠?
다보스?
다보스 들었어요? <laughs>
무식한 거 탄로나게 왜 물어봐요? <laughs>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제 탓입니다.
이게 보통 평민들의 분위기입니다. <laughs> 무식한 평민들.
제 탓입니다. 남편의 탓입니다. 다보스 회의, 스위스, 다보스.
아, 그렇게 말하면 알죠. 그냥 다보스라니까 무슨 다메섹 생각도 나고 맨날 성경만 보니까.
다보스 회의.
아,
월요일부터 다보스 회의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다보스 회의가 뭐냐면은, 안 물어볼게요.
<laughs>
<laughs> 세계 엘리트들, 좌익 엘리트들이 모여서 그 지구성을 어떻게 우리가 다스릴 것이냐 결정하고, 그리고 나가서 그 자기들의 비전을, 자기들의 결정한 내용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 강요하기 위한 또 준비를 하는 그런 회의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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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버님도 사실 ICUS, 그러니까 그 과학자 회의,
음. 하셨죠.
과학의 통일을 위한 국제회의, ICUS를 하셨고, 거기에는 노벨 수상자도 많이 참석했고요.
음,
그리고 세계 저명한 과학자들이 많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도 참석했고요. 그러니까 아버님도 그렇게 세계 엘리트들을 한 데에 모아가지고 뭐 절대 가치에 대해서 의논하라 뭐 이렇게 하시기도 하셨죠. 그러나 그것은 그 사람들이 이제 아버님의 가르침, 그러니까 원리죠. 원리를 배우고, 그리고 이제 절대 가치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이 실천하시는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가지고 또 나가서 사람들 전도하게 하신 것이지, 어떤 뭐 세계 인구에게 뭐 아버님의 비전을 강요하는 일은 절대 안 하셨어요. 예, 그런데 다보스 회의에 참석한, 그러니까 이 중심자가 클라우스 슈와브라는 사람인데요. 클라우스 슈왑이라는 독일 경제학자가 이 회의를 창설했고, 그리고 그것을 계속 지금도 인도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우리 같은 평민들은 아무것도 모른다. 무식하다. 응? 무식하다. 그래서, 그리고 특히 뭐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은 차라리 없는 게 낫다. 먹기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짐이 된다. 부담이 된다. 그러니까 세계 인구를 줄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 마음대로의 우리가 그리는 그런 이상 세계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취지에서 매년 1월 달에 열리는 게 다보스 회의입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나쁜 것이에요. 자기들 이건 엘리트들이니까 다 돈이 많아요. 거기 그 초대 받으려면은 일단 돈이 많아야 돼. <laughs> 그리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 뭐 빌 게이츠 같은 사람 물론이고, 그리고 무슨 뭐 다른 영향 있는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다 지금 거의 이제 모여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사실 얼마나 웃기는가 하면은 지금도 그 기후 변화, 뭐 기후 변화다, 뭐 기후 변화를 막아야 된다, 이렇게 온난화, 뭐 옛날에는 온난화라고 했어요.
온난화. 음,
그런데 그거 바꿨어요. 이제는 온난화라고 하지 않아요. 기후 변화라고 해요. 예? 왜냐면은 온난화라고 했다가 추워지면은 어떻게 하냐. <laughs> 그러니까 어떤 때 춥거든요. 추울 때, 아, 온난화 어떻게 되냐, 이 사람들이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온난화라는 말 안 써요. 기후 변화라고 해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말 장난을 항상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거기 갈 때 상당히 사람들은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가요.
음,
돈 많으니까 말이지. 그리고 심지어는 여러분 <laughs> 심지어는 21km를 여행해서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음.
21km 떨어진 사람이 이 회의장에 가는데 뭘 타고 가느냐 하면은 비행기를 타고 가요.
차 타고 가도 되는데.
차 타고 가도 되고, 거기는 저 전철역이, 그 기차역이 있다.
음,
기차인지 전철인지 모르지만 열차역이 있어요.
음.
철도역이 있어요. 그렇지만 비행기를 타고 가는 거예요. 21km 지점이 예를 들어서 서울 크기로 보면은 제가 여기 좀 알아봤어요. 서울은 동서 간의 거리는 36.78km, 남북 간의 거리는 30.3km다.
더 좁으네.
그러니까 서울의 끝에서 끝까지 가는 것도 여러분 비행기 타고 가요?
자전거 타고 가도 돼.
<laughs> 진짜 <laughs> 자전거 타고 가도 돼.
요새 킥보드에 나와 있는 그거 타고 가도 돼.
킥보드 타고 가도 돼.
재밌게.
<laughs> 그런데 이 양반들은, 이분들은 아주 귀하신 분이거든요.
비행기. 네.
그러니까 킥보드 타고 가면 안 되는 거야. <laughs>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 거예요.
비행기 떨어지라고 말할 수도 없고. 돈을 써야 되니까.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지구 기후 변화를 온난화 가스라는 게 있잖아요. 그 비행기는 엄청나게 그걸 배출하잖아요.
그렇죠. 이산화탄소인가.
킥보드는 하나도 배출 안 해요.
예. 자전거가 제일
<laughs> 킥보드는 하나도 배출 안 합니다. 자전거도 그렇고. 근데 이 사람들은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자기들이 망쳐놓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공기를.
그런데 이 사람들 항상 자기들이 그 위식이 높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해요.
자기들만 인간이다.
그러니까 인간이 이제 한 단계 진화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네.
음,
작년에 다보스 회의에서 어떤 발언하는 사람이 그런 말을 썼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존 케리는 그 오바마 때는 오바마 대통령 때는 국무장관을 했어요.
음.
한국의 외무부 장관하고 같은 격이죠.
레벨. 예.
네, 네. 그리고 지금은 이 바이든 정권에서는 기후 변화 대상가 하여튼 강력급 자리를 또 얻었어요.
음.
근데 이 사람이 어제 거기서 발언을 했는데 어떤 발언을 했냐면은 우리는 선택된 사람들이다.
자기들이 선민이네.
그래, 맞아요. 자기들 선민이야.
그 노시엘의 선민.
자기들 선민이야.
하나님의 선민은 아니고.
작년에는 위식이 이제 진화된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올해는 우리가 선택된 사람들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지구성을 구하기 위해서 선택받은 사람들이다.
예, 예, 예.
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또 이것이 거의 초지구적인 사람들이다. 그 extraterrestrial, 이거 초지구적인 사람 그런 표현이 영어에서는 어떻게 쓰냐면은 옛날 ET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ET가 사실 extraterrestrial, 그러니까 초지구적인 이라는 말의 약자예요.
예. 영화.
그러니까 ET예요, 자기들 ET.
음, 음.
예? 그러니까 지구가 있는데 그걸 구하기 위해서 어디 다른 혹성에서 온 사람들인 것처럼 존 케리가 또 말하는 거예요.
혹성에서. 음, 음.
어? 네.
우주인이네.
그러니까 이거 재림인 거예요, 재림.
자기들이 재림.
<laughs> 강림하신 거예요. 강림. <laughs> 강림. <laughs>
에휴, 그러니까, 예, 심각해, 심각해.
우리가 웃지만 이 사람이 돈이 많기 때문에 심각해요.
예,
사실 이 사람들이 하는, 그래 여기서 결정되는 내용이 그 미국 정부, 특히 좌익 정부, 바이든 정부의 그 정책에 반영이 되고, 그리고 뭐 영국, 뭐 유럽, 뭐 그리고 일본, 한국도 지금 한국은 뭐 윤석열 대통령은 설마 아닐지 모르지만, 그래도 상당 부분 이 사람들 하는 말이 또 아무리 보수 정권이라 할지라도 반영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예, 이 사람들이 돈을 갖고 설득을 하니까 말이죠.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웃고만 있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굉장히 지금 문제가 그 사람들 때문에 좀 많은 거죠. 예. 예.
참 갈수록 심각해지.
갈수록 심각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위에서 아래로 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사람들을 하나하나 설득해 나가는 거죠. 물론 사회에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을 아버님은 만나시고 그리고 그 사람들 전도하기도 하셨죠. 네, 그러면 그것은 그 사람들 전도하면은 그 사람의 영향으로 다른 많은 사람들이 전도 될 것을 기대하고 하신 것이지, 예, 아버님의 그 비전을 강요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예, 지금도 우리도 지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내용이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 다보스 회의에서 어떤, 지금 아직 안 끝났지만 다보스 회의에서 어떤 내용이 결정되는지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자, 이번 주에 다른 것 어떤 내용이 있었나요? 하여튼 오늘 천기 13년 마지막 한국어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 1년 동안을 되돌아보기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13이라는 숫자 아버님이 아주 좋아하셨죠. 예. 아버님의 아버님께서 육신을 벗으셨을 때도 13일장을 지시하셨고, 예, 그리고 그 아버님께서 천지 성화하신 천기 3년은 또 그 윤달이 있었으니까, 예, 13개 달이 있었죠. 예, 윤달이 있었으니까.
네. 그 조금 이제 조금씩 이상해요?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뭐 13이면은 뭐 예수님하고 12 제자라는 설명만 들었고, 그래도 보다 깊은 뜻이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저 13이라는 숫자의 섭리적인 숫자 의미를 아직 배우고 있는 그 중이지만은, 아무튼 그 천기 13년이 이제 다음 토요일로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이제
토요일 밤 12시.
토요일 밤 12시에. 그래서 그때는 테네시에서 자정 그 기도회가 있을 것이고, 원단 기도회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아침 테네시 시간으로 아침 7시에는 참 하나님의 날 행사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테네시 시간 11시부터는 또 주일 예배가 있어요. 주일 예배가 있고, 그리고 그 축복도 있어요.
예.
축복도 있습니다. 축복식이. 예, 그때, 그러니까 특히 테네시주에서 처음으로 전도된 사람들, 그 부분대, 그분들의 그 축복식이 또 역시 14년 원단에 1월 초하루에 있을 예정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그 행사가 그저 많습니다. 저 일요일은. 예.
굉장히 바쁘겠네.
바쁘겠죠. 네.
예배 끝나고 10분 후에 축복한다 그런 말도 하지.
예, 예, 예. 그래서 14년을 그렇게 아주, 예, 많은 아주 아버님께서 기쁘게 하실 수 있는 행사로 시작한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축복 받으시는 분들이 그 기성교인이라고.
그렇죠. 예, 예.
무슨 의미가 좀 있네요.
있죠. 예.
예.
그리고 테네시에서 처음으로 이제 테네시에서 전도 받은 사람으로서는 처음으로 축복을 받는 거예요.
예. 좀 그 사람들을 시작해가지고 테네시 기성교인들이 들어올지도 모르겠네요.
그렇죠. 예.
예.
이 보니까 뭐 자꾸만 스톱됐다가 움직이고 스톱됐다가 움직이고.
자꾸만 저기 스톱됐다가 또 움직였다, 스톱됐다 움직였다, 얼었다 풀렸다 그럽니다.
예.
화면이.
왜 그럴까? 예. 아무튼 우리가 빨리 다시 이제 교회로 복귀해야 되는데 <laughs> 그렇잖아요.
그렇죠.
<laughs> 지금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지금 저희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러면은 여러분이 천기 13년 좋은 해이셨는지, 아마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닐 거예요. 그 백신 때문에 미국도 못 오고.
아니 그래도 우리가 감사하는 것을 생각해야죠.
예, 예,
이 대왕께서 항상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뭐 감사하는 것 세 가지.
예.
하여튼 힘든 일이 닥치면은 그게 조상과의 모든 탕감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힘들고 막 어렵고 그런 일이 오면 감사해야 된대.
<laughs> 예, 예,
왜냐면 그게 탕감 빚을 갚는 거래. 그거 넘어가면은 못 넘어가면은 또 안 되지만.
예, 예, 예. 저는 섭리를 잘 모르니까 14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뭐 어떤 사람은 뭐 그 2차 7년 노정 마지막 해다 뭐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저는 모르겠어요. 그런 하나님께서 아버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감히 제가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만은, 일단 우리가 노력하고 그 하나님의 섭리를 앞으로 1년 동안 더 이제 진행시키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대왕님을 중심으로 매일 한국어 성경을 훈독하지 않습니까? 그걸 훈독하면서 느끼는 것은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전혀 몰랐어요.
몰라요. 몰라요.
뭐 2000년 후, 뭐 4000년 후, 5000년 후에 누가 자기가 하는 일을 훈독하고 뭐 그 내용을 훈독한다는 걸 전혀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예. 예.
5000년 후에, 우리도 말이죠. 5000년 후에 어떤 사람이 아, 팀 엘더 이노스케 이렇게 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걸 우리가 지금 상상도 못 하잖아요.
그렇죠. 예.
못 해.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그때 시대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냥 자기 나름대로 자기 양식에 따라서 그 양심에 따라서 의로운 사람들은 의롭게 하고 그리고 나쁜 사람들은 나쁘게 하고 <laughs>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 큰 비전을 갖고 계속 섭리를 진행시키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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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잖아요. 네.
그리고 오늘 그 에스더 읽었잖아요. 그 에스더 왕비가 이스라엘 민족을 구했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 삼촌이 훌륭해서 그래요. 모르드개. 그분이 훌륭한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자기가 이렇게 대대손손 역사의 성서에 자기 이름이 나온다고 생각했겠어요?
네, 네.
안 했지. 예.
그냥 그때 그 자리에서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양심으로 느끼고 그리고 그렇게 행동한 거죠.
음, 음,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다 이제 받으시고 그걸 갖고 섭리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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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시키고 그리고 여기까지 오셨다는 것은 저는 아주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가 하는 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도 모르죠. 네, 그러나 우리 양심대로 하고, 네, 그리고 이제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섭리를 완결하고 그리고 천일국이 실질적인 저 나라로서 이 땅에 세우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주 아주
아주 하여튼 다보스 회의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지만은 더 힘든 일이 올수록 천일국이 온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천일국이 이제 오겠구나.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전기 13년을 통해서 그 인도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여기서 마지막 인사를 합시다.
예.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그 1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전기 14년 이제 다음 만날 때는 뵐 때는 저 14년 되니까 그때는 다시 한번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인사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